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시장에 큰 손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큰 손 누굴까요? 바로 삼십 대입니다. 지금 삼십 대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하죠. 자, 이 삼십 대 매수세가 늘어났다는 거는 부동산 시장의 대표적인 위험 신호로 분류가 됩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집값 상승 초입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중요한 부동산 전망을 뒷부분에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부동산 업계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천 지역이 상승하면 끝물이다. 삼십 대가 집을 사기 시작하면 끝물이다. 자, 이런 이야기 저희가 예전 영상에서도 많이 다뤄드렸었죠. 자, 먼저 인천 지역이 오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인천 지역이 오르기 전에 그 전에 사람들이 더 선호하는 지역이 오를 만큼 오른 상태에서 갈 곳 없는 유동성이 인천 지역까지 들어와서 인천까지 집값을 올려버려야 되네. 그럼 조건이 있어야 되죠. 먼저 상승 기간이 길어야 됩니다. 집값 상승 기대감이 높으니까 야, 여기라도 잡자는 심리가 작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이 상승 기간이 길면서 충분히 유동성도 많이 풀려야 된다는 거죠. 돈이 절대로 예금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고 부동산에 무조건 머무르는데 야, 다른 것은 너무 올라버려서 살 게 없네. 그러면 인천이라도 잡아야겠다. 그때 인천 지역 상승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 한마디로 어지간하면 오르기 쉽지 않은 게 인천 지역인 겁니다. 자, 그리고 삼십 대가 집을 산다는 것은요, 좀 다른 의미가 있어요. 자, 요즘 결혼도 늦게 하는 추세잖아요. 삼십 대가 벌써 집을 산다고 솔직히 쉽진 않거든요. 자, 삼십 대가 집을 적극적으로 산다는 거는 자금이 충분하지 않은 사람들이 무리해서 산다는 뜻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무리해서 산다는 거 대출 많이 포함한다는 거고 이자 부담이 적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산다는 것은 그만큼 분위기가 과열된다는 뜻도 된다는 거죠. 자, 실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 두 가지가 현실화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집값 상승률 일 위가 어딘 줄 아시죠? 인천 지역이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요. 서울 아파트의 사십 퍼센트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 비싼 아파트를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절반 가까이 매수를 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겨울 혹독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인천 아파트값 일 년 새 이십 점 오 퍼센트 폭락, 전국 하락률 일 위. 영끌 이십 대 삼십 대 가계부 보니까 월급 삼백에 이자만 백만 원, 주택가격 하락과 이자 부담 증가에 이중고를 겪은 거죠. 이거 당해본 사람 아니면 몰라요. 진짜 사람 미쳐버립니다.
이자가 백만 원 내던 게 이백만 원이 됐는데 갑자기 집값은 이억, 삼억씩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주변에서 내가 집 샀다는 걸 다 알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냐? 내색은 안 하지만 놀리고 있다는 걸 다 알거든요. 이게 심리적 부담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의 급등, 삼십 대의 주택의 대거 매수, 어김없이 꼭지점이라는 게 이번에도 증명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삼십 대 매수 비중은요, 부동산 시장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자, 이천십구 년에 삼십 대 매수 비중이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뚝 떨어지죠. 확실히 삼십 대가 덜 타니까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되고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삼십 대가 많이 산다는 것은 부동산 시장의 과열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어쨌든 기사에서는 의외의 상황이 있었어요. 분명 작년 십이월까지만 해도 올해 집산 삼십 대 이하 비중이 역대 최저라고 했는데 사월 이일 기사에서 이공삼공 세대 아파트 매입 증가 이십오 개월 만에 최고랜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전국 아파트의 이공삼공 매입 비중이 삼십일 점 구육 퍼센트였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서울 아파트 이공삼공 매입 비중이 삼십사 점 칠 퍼센트네. 아이구야, 두 달 연속 꾸준히 증가해서 이천이십일 년 초 수준까지 아파트 이공삼공 매입 비중이 늘어난 겁니다. 자, 삼십 대 어디서 많이 매수했을까요? 일단은 강서구가 전체 거래의 절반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또한 성동구, 금천구, 영등포구도 사십 퍼센트대를 기록했대요. 자, 지금 삼십 대, 이십 대가 많이 매수하는 지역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집값 하락 시기에 낙폭이 컸던 지역이라는 것, 또 하나 구억 원 이하 아파트가 많고 시세보다 싼 급매물이 쌓여있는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집값 하락폭이 크면서 구억 이하 중저가 주택의 삼십 대 매수세가 늘어났더라. 자, 그럼 왜 그런지 딱 감이 오시죠? 구억 이하면 특례 보금자리론 영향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특례 보금자리론이 그렇게 좋아? 지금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중반대 주택담보대출금리 제시하는데 굳이 사 퍼센트 초반에 특례 보금자리론을 할 필요가 있나? 이게 상환 부담금을, 상환 부담금을 줄여주는 채증식 때문에 그래요. 이 채증식이 어떤 장점이 있다? 옛날에 거치식 주택담보대출 있잖아요. 그냥 원금 상환 안 하고 이자만 납부했던 거, 이런 것 같은 효과가 있어서 요즘 특례보금자리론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자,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젊은 사람들이 정신을 못 차렸네. 그런데 삼십 대 매수 비중이 많은 이유가 있어요. 삼십 대만 유난히 많이 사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연령대에서 좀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자, 최근 부동산 시장은요, 실수요자가 주도한다고 여러 차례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수요자 말고요, 투자자는 어떻게 샀을까요? 아직 유입된다는 이야기가 많이 없어요. 일단 투자자가 많은 연령대가 오십 대거든요. 자, 이 사람들 지금 어떻게 살까요?
투자요? 꿈도 못 꿔요. 역전세란 막기도 급급하다는 거죠. 자, 유주택자가 많은 사십 대는 어떨까요? 대출 이자 때문에 죽어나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추가로 집을 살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집값은 절대 하락하지 않는다는 믿음 속에서 이번 부동산 폭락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기사 보실래요? 전문가 구십 퍼센트가 이천이십이 년에도 집값 오른다고 전망을 했어요. 그때 집값 떨어진다고 하면 미친놈 소리 들었던 시절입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뒤에 아이엠에프 이후에 최대폭으로 집값이 폭락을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한정적이었던 거예요. 전세 만기가 된 무주택 실수요자만 매수가 가능하더라. 이 사람들하고 기존 집 싸게 처분하고 갈아타는 사람들만 가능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워낙 영끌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더 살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실수 무주택자가 많았던 겁니다. 왜냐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거래량이 급감을 했거든요. 금리 인상 하나 딱 때리자마자 거래량이 쭉 줄어들, 쭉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이 년 가까이 관망을 하더라. 왜냐면 이때도 실수자임에도 불구하고 집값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거든요. 비싸도 너무 비쌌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일 년에는요, 서울에서는 십억은 돈도 아니었고 경기도는 십억은 돈도 아니었어요. 그만큼 집값이 비쌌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망을 했더라. 그런데 그렇게 관망을 끝내고 나서 집값이 폭삭 주저앉았는데 전세 만기가 됐네. 사람들이 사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른 연령대는 어떤가 볼게요. 사십 대 이상 무주택자, 솔직히 이 사람들 저희가 상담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열의 아홉은 이래요. 사고 싶은데 돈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살려는 의지는 강해요. 근데 왜 이 사람들이 어렵냐? 일단은 갈아타기가 어려운 겁니다. 상급지가 먼저 반등을 해버렸잖아요. 그리고 대다수 지역은 아직까지 거래가 그렇게 많이 유입은 안 됐어요. 얼마 전에 저희가 갈아타는 영상 말씀드렸죠. 또한 유주택자는요, 무조건 주택수를 늘리거나 갈아탈 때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전세 가격이에요. 근데 지금 전세 가격이 여전히 낮은 수준이더라. 그래서 일수 이주택도 어렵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디에스알 규제가 강화돼서 갭투자 시드머니 확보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 주택자, 사십 대 이상 일 주택자는요, 어디에 올인한다? 분양권에 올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분양권은 계약금만 있으면 되니까, 또한 이 디에스알 규제도 적용받지 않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분양권을 지금 노리고 있고, 그래서 청약 경쟁률이 올라간 겁니다. 자, 사십 대 이상 다주택자, 이 주택 이상자는 어떨까요? 어, 이 사람들은 더 힘들어요. 왜냐면 역전세 막는데 급급하죠. 왜냐면 전세가 일억, 이억 떨어졌을 거 메꿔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생활 안정자금 풀로 땡기고, 그리고 뭐 전세금 반환대출 받고 난리예요. 자, 그리고 그나마 여유, 옛날에 매수해서 여유 있는 사람들도 더 사고 싶은데 취득세 중과제도에 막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런 흐름, 실수요자, 삼십 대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 끌고 가는 흐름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전세값 회복에 수요가 다소 늘어날 가능성도 좀 보이고 있어요.
자, 여전히 제한적이긴 하지만 매수 심리가 좀 다소 회복이 됐습니다. 자, 삼월 삼십일일 날 기사 볼게요. 서울 아파트 이십 주 만에 매수 심리가 칠십 선을 회복됐다고 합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 기준으로 매매 수급 지수가 칠십 점 육을 회복했대요. 지난주 육십구 점 삼보다 일 점 삼 포인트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육십삼 점 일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사 주 연속 상승하면서 칠십 점 육을 기록했다는 거죠. 여전히 적은 거예요. 기준점이 백인데 백보다 한참 낮잖아요. 수요층 제한이 매매 수급 지수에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약세는 이어지고 있는데 초급매는 사라진 게 지금 현재 시장이죠. 자, 매매 수급 지수와 다르게 부동산 커뮤니티는 이미 달라진 분위기를 보입니다. 작년 말까지만 해도 집값 상승의 상자만 꺼내도 막 댓글로 집단 구타당했거든요. 근데 현재는 부동산 커뮤니티 어떤 분위기다? 호재 지역 공유하고요. 뭐 대출 정보, 인테리어 정보 공유하고 이러고 있어요. 분위기가 진짜 한 삼 개월 만에 백팔십 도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자, 그럼 삼십 대가 주도하는 시장 과연 과거처럼 다시 폭, 폭락으로 이어질 것인가? 자, 그거에 대한 전망을 내놓으면요. 일단은 금리 인하 전까지는 현재 수준에서 보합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천장에 걸린 듯 상승이 제한될 가능성, 여전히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예금금리도 삼 점 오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고 있고요. 역전세난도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도 물량이 적진 않을 거예요. 수요도 늘어나긴 했지만 매도 물량도 늘어났기 때문에 그 수준에서 보합이 유지될 가능성, 그래서 초급매 기준이 사월부터는 마이너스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월 달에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대비 많이 줄어들었죠. 매수자, 매도자 간의 치열한 줄다리기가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근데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현 시점에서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좀 쉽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다시 금리 인하 시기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금리가 인하된다는 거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번에 부동산 폭락은 돈의 가치 급등으로 일어난 결과인데 그 반대가 일어나더라. 자, 그러면은 금리 인하 때 집을 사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쇼킹부동산 멤버십 영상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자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주 삼 회 영상에서 앞으로 다가올 금리 인하 시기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